네, 안녕하세요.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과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선보일 차량 재고 할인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차량이 사실 안 나갈 차는 아닌데 색깔 때문에 조금 이제 비선호도 색깔이다 보니까 좀 판매가 좀 늦어진 것 같아요. 사실 이 정도 조건이면은 뭐 숨도 안 쉬고 판매가 될 조건인데 어쨌든 현재로서는 판매가 되지 않고 재고로 남아 있기 때문에 저희가 할인을 해서 한번 원하시는 분 있으시면 괜찮은 가격으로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차량 DN8, 쏘나타 DN8입니다. 굉장히 선호도가 높은 차량이었고 현재 중고차 시장에서도 거래가 상당히 많이 되고 있는 차종 중에 하나고요. 물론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 호불호가 좀 갈리지만은 그래도 안쪽에 있는 옵션과 어떤 차량 컨디션이 상당히 좋거든요. 그래서 뭐 판매가 많이 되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들고, 또한 가격도 많이 지금 떨어진 상태라 많이 선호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 간단하게 스펙 설명드리면 쏘나타 DN8 2.0 인스퍼레이션 등급이고요. 가장 상위 트림의 옵션이고 또 인스퍼레이션에서 들어갈 수 있는 옵션은 모두 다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완전 풀옵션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2019년에 등록된 2020년 모델, 주행거리 43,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도 상당히 짧습니다. 신차가가 3,564만원, 거의 3,600만원에 해당했던 차량인데요. 오늘 판매가 이 43,000km 밖에 안 탄 이 차량이 2,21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많이 내렸어요. 사실 색깔만 아니었다면 더 이제 높은 가격대를 받을 수 있었고 더 빨리 판매가 됐겠지만 색깔 블루입니다. 블루, 그래비티 블루 색깔이기 때문에 옥스퍼드 블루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좀 선호도가 좀 낮은 차량입니다. 근데 어두울 때 보면은 상당히 이제 블랙과도 비슷한 컬러를 갖고 있고, 이렇게 햇빛, 조명이나 햇빛을 받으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비춰지는 차량인데 좀 유니크함을 갖고 있어요. 좀 특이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런 차량도 이런 색상도 선호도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렴하게 살 수 있는 차량이니까요. 한번 고민해 보시고, 교환 같은 경우는 없습니다. 교환은 없지만 판금 하나가 들어가요. 조수석 뒤 도어가 단순 판금이 들어가기 때문에 단순 무사고 분류된 차량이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타이어 같은 경우는 앞 타이어 한 5, 60% 정도 남았고요. 뒤 타이어 또 마찬가지로 한 반 정도, 50% 정도 남았으니까 당장은 뭐 교체할 필요는 없으실 것 같고요. 안쪽에 옵션, 추가 옵션 모두 다 들어가 있거든요. 한번 들어가서 보시죠. 시트 색상이 바로 이 새드 브라운, 예, 브라운 컬러가 들어가 있는데요. 뭐 상태는 상당히 양호하죠. 키로수가 짧기 때문에 사용감도 많이 없고 찢어지거나 해진 부분도 없고 복원이 필요한 부분도 없습니다. 상태는 A급 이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키는 두 개 보유하고 있고요. 버튼식 시동에 10.25인치 내비 들어가고요. 인스퍼레이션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옵션은 많지만 추가 옵션 다 들어갔다 말씀을 드린 게 바로 위쪽에 보시면은 빌트인 캠, 블랙박스를 따로 부착을 하시잖아요. 근데 이 차량은 애초에 블랙박스가 달려서 나온 차량입니다. 그래서 요 내비 멀티미디어로 화면과 이런 영상들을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부분 참고해 주시고, 그 다음 추가 옵션은 바로 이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플래티넘이라는 옵션인데요. 일반 인스퍼레이션에서 이 플래티넘이 안 들어가 있는 차는 바로 이 around view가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around view가 들어가는 차량은 플래티넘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around view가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후측방 카메라까지 들어가요. 전자계기판이 들어가면서 이렇게 후측방 카메라가 또 들어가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스마트 센스 반자율주행 가능한 차량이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보시면은 차선 이탈과 EPB 전자 파킹 사이드 브레이크 들어가고, 미션은 이제 이렇게 버튼식 미션, 이때 이제 DN8의 초창기부터 이렇게 나온 바로 이 버튼식 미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그다음에 핸드폰 무선 충전 들어가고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탑재되어 있고, 핸들 열선은 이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뭐 사용감 거의 없고요. 뭐 준신차나 다름이 없습니다. 아주 깨끗한 상황이고, 스피커도 이제 고급 프리미엄 스피커죠. 보스 스피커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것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도어 트림 보시면은 이제 메모리 시트까지도 들어가 있으니까요. 이 부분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walk-in 시트, 조수석 walk-in 시트까지도 들어가고요. 그냥 새 차네요, 새 차. 뒤에 리어 커튼도 있네요. 이제 대형 세단에만 들어가는 이런 리어 커튼인데 이 차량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시고 뒤에 2열 한번 보러 가시죠. 뒤에 2열도 마찬가지로 sad brown, 브라운 시트가 들어가 있는데요. 뭐 상태는 굉장히 양호하죠. 깔끔하고요. 역시 파손된 거나 찢어진 건 없는데 여기 살짝 요 라인만 좀 주름이 있어요. 카시트를 했나 좀 추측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살짝 주름이 있고요. 나머지는 깨끗하고 괜찮습니다. 아래쪽에 armrest 활용하시면 되고, 사이드 커튼 들어가고요. 그다음에 도어 트림 보시면 역시 2열 열선 들어가니까요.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시트 컬러 특성상 또 사용이 많이 되면 또 사용감이 많이 이게 비춰지는 컬러기는 한데 정말 사용감이 없네요. 네, 다 부들부들하고 진짜 차, 새 차인데?
기분 좋은데 새 차 사는 것 같다, 중고차인데 이렇게 느끼실 만한 컨디션인 것 같습니다. 트렁크 보시죠. 자, 트렁크도 보시면, 자, 트렁크 버튼을 이제 많이 찾으시는 분들이 계신데 어딘지 저도 처음에는 헷갈렸어요. 근데 바로 어디냐면은 현대 엠블럼 위쪽에 보시면 버튼이 누르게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누르시면 이렇게 열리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헤매지 마시고요. 트렁크도 상당히 넓어요. 깨끗하고요. 아래쪽에 침수 흔적이나 뭐 사고 흔적 전혀 없으니까요. 걱정 마시고 성능 기록부 다 고지해 드릴 테니까 오셔서 결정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희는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엔진 소리, 네, 뭐 잡음이라고는 찾아볼 수가 없죠. 네, 굉장히 정상적인 엔진 컨디션이고 정숙 그 자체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차량 눈물의 재고입니다. 파란색, 이제 옥스퍼드 블루 색상을 좋아하시는 분들 이 차량 좀 저렴하게 만나실 수 있는 기회니까 전화 주셔서 상담 한번 받아보시고요. 또 할부 대차도 가능하니까요. 문의 주셔가지고 결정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말씀드렸지만 인스퍼레이션에서도 모든 옵션이 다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플래티넘, surround view, 파노라마 선루프, 그다음 빌트인캠까지 모두 완벽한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으니까요. 풀 옵션 찾고 계신 분들 이 차량 추천드리고, 또한 키로수가 43,000km밖에 되지 않습니다. 상당히 짧은 키로수에 이 정도 가격 2210만원, 야, 거의 뭐 1300만원이 지금 떨어진 상태입니다. 이런 기회 흔히 오지 않습니다, 여러분. DN8 찾고 계신 분들 강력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할부 대차 가능하니까요. 문의사에서 연락 주시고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